자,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얘기는 도시공간구조론이라는 개념이고요. 약 1년에 한 문제 구성되게 될 겁니다. 얘도 학자, 학설, 키워드 한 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도시공간구조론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공부했던 지대론 약간 발전된 개념에서 마지막 지대론이 알론소의 입찰지대 이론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었죠. 그래서 도심지 땅은 도시 외곽보다 상대적으로 작다, 양이 작다. 그러다 보니까 도심지에 대해서 서로 이 토지를 이용하겠다고 입찰이 붙게 되면 가장 높은 금액을 지불한 사람이 토지의 이용 유형을 결정한다. 여기까지 공부하셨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결국은 도시가 형성돼 있는 모습을 보니까 도시는 예를 들어서 하나의 핵심으로 구성돼 있고 또 보는 학자에 따라서 도시는 여러 개의 핵심으로 구성돼 있다라고 하는 거, 또 도시의 공간 구조가 이러이러한 모양으로 구성돼 있다. 이렇게 이제 학설을 만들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 다 옛날 얘기들이 사실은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건 1920년대 시카고의 모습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고 하는 거. 아, 이게 또 그렇게 어렵대. 그래서 제가 앞에 수험생들 거꾸로 배우는데, 아까 우리 주거 분리 이런 얘기 할 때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고소득층 주택은 할인돼서 거래되고 저소득층 주택은 할증돼서 거래된다. 이게 도대체 개념이 이해가 안 된대, 어떤 분이. 근데 작년에 배웠어요. 그래서 아, 형편 되는 것들은 좀 깎아주니까 고소득층 주택은 할인돼서 거래된다. 이렇게 외우신대요. 난 그게 훨씬 더 어렵다 이 생각을 했는데, 하여튼간에 사람마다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고 하는 거, 이게 동심원 이론은 알겠는데 버제스는 학자랑 정리 연결이 안 된대, 어떤 분은. 그래서 그분이 만든 게 공식이 있어요. 동심원, 햄버거 할 때 버거, 버거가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네모난 버거도 있나요? 나는 그게 훨씬 더 어려워 보여, 느낌상. 버거, 근데 발음이 버제스, 동심원으로. 하여튼 여기 학원에 있다 보면 외우는 방식이 진짜 기상천외합니다. 와우. 차라리 버제스의 동심원은 버제스. 저 같으면 공부하는 걸 무식해서 그냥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하면서 30분 동안 미친놈처럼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저 외우는 방법이에요.
대신 이제 이게 잘못 발현되면 가끔 지하철이라든가 그 역사 이런 데서 중얼거리는 애들이 있어요. 막 뭐라고 막 중을 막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다 그래서 그걸 잘 들어보면 걔가 뭐라고 하냐면 버제스 동심원 이런 버제스의 동심원 이런 버제스의 동심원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저는 지하철 탈 때 항상 기둥을 꼭 잡아요. 뛸까봐. 걔들 보면서 남의 일 같지가 않아. 쟤도 처음에 멀쩡할 때는 버거, 버제스, 동심원 이렇게 외웠을 텐데 맛이 가버리니까 버제스, 동심원 이런 버제스, 하여튼 지하철 보실 때 남의 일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여튼 버제스라는 학자는 도시의 공간 구조는 동심원 형태로 발달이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학설은 딱 한 가지 하자. 키워드 점이지대, 천이지대 끝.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지만 이 동심원 이론에 따르게 되면 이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고 하는 개념은, 자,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튀넨의 고립국 이론. 자, 도심지가 하나인데, 자, 뭐야? 이 비옥도가 동일하다라고 할지라도, 자, 도심지에 가까울수록 어떻다? 바로 지대가 더 비싸다. 뭐 이런 이론을 약간 응용을 한 이론이래요. 그래서 20세기 초반 1920년대 버제스란 시카고 대학의 교수라는 애가 애들을 시켰어. 야, 조사해와. 저도 학교에 있을 때 뭐 따까리 해본 경험이 있어서 남의 일 같지가 않아. 얘가 무슨 대학 교수가 막 보면서 아, 시카고는 동심원 구조로 도시가 형성돼 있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야. 보나마나 그 따까리 조교들이 뒤지게 다니면서 조사를 했겠지. 그걸 다 모아서 조교가 정리를 하면 마지막에 이 사람은 동심원 이름만 붙이는 거야. 하여튼 훌륭한 학자 밑에는 따까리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저는 참 복도 많아. 우리 지도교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 아무것도 하지 않고 탕자탕 노는과 교수였어요. 그런 교수 밑에 있어야지 인생이 이렇게 펴요. 생각하고 우리 교수 자체, 지도교수가 그랬거든요. 발상이 골 때려. 그냥 남들 안 하는 거 위주로 해. 예를 들어서 그 당시에 1990년대 초중반에 갑자기 아무도 안 하는 환경권을 갖고 논문을 써. 그래서 환경권에 관한 권위자가 돼요. 왜? 대한민국 그 사람밖에 논문 안 썼으니까. 그리고 그걸로 이제 몇 년 우려먹었어요. 뭐 환경 관련 프로젝트 진행하고. 그 다음에 그분이 했던 일이 갑자기 생명권이라고 하는 헌법 10조를 가지고 논문을 하나 써. 와, 그리고 나서 배아복제 터졌잖아요.
배아복제, 황우석 사태. 그걸로 생명권의 권위자. 그 양반은 논문이 한 5편밖에 안 돼. 근데 발상이 골때려. 아무도 안 하는 걸 해요. 제가 그분 제자거든요. 저도 남들이 안 하는 거 위주로 해요. 그래서 저희 지도교수 저를 딴 교수님 소개시킬 때, 우리 김군은 발상이 아주 독특한 사람, 이 친구로서 이렇게 소개하더라고요. 전문용어 또라이. 저 닮는 거예요, 그 양반을. 그러니까 그분 보면서, 아, 논문 한두 개 가지고 20년을 우려먹는 그 센스를 보면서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겠다. 중개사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한 과목씩 하더라고. 그럼 난 6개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쓸데없는 생각은 아마 우리 교수한테 배운 것 같아요. 하여튼 버제스는 도시 공간 구조는 동심원 형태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심이 중심 업무지구, 뭐 CBD라고 하는데 그 시험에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심 업무지구 바로 옆에가 뭐냐? 바로 두 번째 외곽이 점이지대, 천이지대. 끝났어요. 점이지대, 천이지대, 바로 빈민지대로 전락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1920년대 시카고의 도시의 모습이라는 게 중심 업무지구, 자, 중심 센트럴지구 옆에 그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이 그 중심 업무지구 가서 막노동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주로 모여 살더라. 그래서 이 지역을 점이지대, 천이지대라는 용어를 써서 하고요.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은 도심지 바로 옆에 형편이 되게 어려운 사람이 살더라라는 식으로. 그리고 이제 외곽으로서 전반적으로 중산층 뭐 이렇게 소득이 좀 늘어난 모습. 그래서 결국은 이제 더 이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 일단 1920년대 시카고라고 하는 도시의 모습을 가지고 도시의 공간구조를 설명한 개념이고요. 그리고 점이지대, 중심 업무지구 바로 옆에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이 모여 산다. 그래서 전체적인 구조를 보게 되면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소득이라고 하는 것과 도시의 성장 구조, 형성이 맞물려 가더라 라는 개념. 그리고 핵심은 하나다. 그래서 핵심은 하나인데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점이지대, 소위 이제 중심 업무지구 바로 옆에 살더라. 끝. 이걸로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점이지대. 세 가지 키워드. 버제스, 동심원 이론, 그리고 점이지대. 그리고 전체 그림은 소득하고 도시의 구조라고 하는 것은 서로 맞물려 가게 된다. 이거 좀 이따 설명드릴 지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보셨고요. 두 번째 학설, 호이트의 선형 이론이라고 하는 거.
버제스가 하나의 핵심을 기준으로 해서 도시 성장이라는 것이 동심원 형태로 구성이 된다라고 주장했던 것에 비해서 호이트라는 학자는 도시는 선을 기준으로 발달되게 된다. 이때 선이라는 건요, 교통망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가끔 그 미국 쪽 영화 보게 되면 항상 뭐 무슨 웨이, 도로에 따라서 도시가 확장되는 모습도. 그래서 이 사람도 이렇게 가는 거죠. 도시는 하나의 핵심이고 그 다음에 교통망에 따라서 도시가 확장돼 간다. 그래서 이 사람은 고소득층은 교통망의 축에 입지하게 될 것이고 저소득층은 교통망의 반대편에 입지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얘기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에 따르면 저소득층이 바로 중심 업무지고 바로 옆에 거주하더라 라고 하는 주장이고, 그 다음에 호이트의 선형 이론 같으면은 오히려 자, 이 교통망의 축에 가까운 교통이 편리한 지역에 고소득층이 입지하고 교통이 안 좋고 자, 중심지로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에 저소득층이 입지를 하더라라고 하는 거. 이것도 이제 본질은 뭐냐면 핵심은 하나이고 소득에 따라서 도시의 공간 구조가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 다만 그들이 분석한 도시라고 하는 것 자체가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관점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호이트의 선형 이론, 선이라는 것은 교통망, 라인이라고 하는 것을 교통망으로 해석합니다. 끝났어요. 자, 세 번째. 자, 해리스 울만이라는 학자의 바로 다핵심 이론. 얘는 학자가 두 명입니다. 해리스라는 학자와 울만이라는 학자. 아마 해리스가 오해할 테고 울만이 따까릴 겁니다. 그리고 실제는 울만이 다 썼을 거예요, 논문을. 대부분 그래요. 어떤 교수가 논문을 많이 쓰잖아요. 그럼 대부분의 경우 그 밑에 아주 훌륭한 제자들이 있는 경우. 왜? 실제는 다 쓰거든. 밑에 애가 다 쓰거든. 나는 지금 이제 동심원 이론 볼 때마다 조교 생각나서 걱정을 죽겠어요. 얘는 얼마나 개고생했을까. 시카고 1920년대 완전 뭐 마차 타고 다니면서 조사했을 텐데. 남의 일 같지가 않아요. 자, 그렇다 치고 해리스 울만. 얘들은 지금 다른 게 앞에서 버젯의 동심원 이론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호이트의 선형 이론과 달리 도시는 하나의 핵심이 아니라 여러 개의 핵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나머지 얘기는 똑같아요. 구조 자체가. 그래서 다 핵심, 말 그대로 핵심이 여러 개다. 그럼 우리 이제 공법 같은 거 공부할 때 나중에 우리 부동산 학개론 중에서는 정책론 중에서 용도 지역이라는 걸 공부를 하시게 될 텐데, 용도 지역에서 우리가 주거 용도, 상업 용도, 공업 용도 이런 거 있었죠. 그래서 이 해리스 울만이라는 학자는 주거의 핵심지, 상업의 핵심지, 공업의 핵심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핵심으로 도시는 구성이 돼 있더라라고 주장을 합니다.
표현은 좀 이따 보면 약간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본질은 주, 상, 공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공부를 쭉 하시다 보면은 이 공법하고 학개론하고 민법하고 다 연계가 돼요. 왜? 사람 사는 모습은 똑같거든. 그러다 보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서 나중에 주거 대신에 단독주택, 공업 대신에 공장, 또 상가 이런 식의 표현들을 약간 달리할 뿐이지 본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해리스 울만의 다핵심 이론, 다핵이 발생하는 원인, 집적 지향성. 말이 좀 어려운 거예요. 거의 요즘에 안 구성 안 하는 지문인데 서로 뭉칠수록 유리한 것을 가리켜서 집적 지향성. 예를 들어서 형편되는 사람끼리 뭉치겠죠? 서울의 평창동, 한남동 뭐 이런 데 고소득층 재벌들 주거지요. 생각을 해봐요. 이 재벌들 주거지 옆에 겁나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 와서 살고 있다. 서로 불편하지. 그래서 서로 형편이 소득이 비슷하고 이런 사람들, 또 지대를 지불할 능력이 유사한 사람들끼리 어떻다? 뭉치게 된다. 또 공장 같은 것은요, 관련 사람이 같이 뭉쳐 있어야지 어떻다? 서로 유리하죠. 예를 들어서 파주의 인쇄산업 이런 것들, 충무로의 인쇄산업 이런 것들, 뭐 안산의 공단, 안양의 공단 이런 것들도 비슷한 성격을 갖는 사업체끼리 뭉친다. 이걸 우리가 집적 지향성, 서로 뭉치다 보니까 하나의 핵심이 구성이 될 수 있다. 집적 지향성에 대응해서 또 반대 얘기가 서로 다른 성격의 산업, 토지이용은 서로 분리되는 현상이 있다. 이게 비양립성. 주택 다 밀집해 있는데 누가 공장을 짓겠냐 이거 서로 불편한데. 그래서 주택이 밀집한 지역인 공장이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개념. 이걸 뭐라고 한다? 비양립성. 이 표현이 좀 어려워요. 옛날 용어 번역한 거다 보니까. 그래서 집적 지향성이라고 하는 거, 서로 도움을 주는 같은 동종의 활동은 첫 번째 지대 지불 능력의 차이, 소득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집적이익, 서로 뭉치면 이익이 되는 이런 현상 때문에 서로 모여서 입지할 것이다. 그리고 서로 성격이 다른 활동이라, 부동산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피해를 주기 때문에 어떻다? 서로 떨어져서 입지하려고 할 것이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주거 중심지, 주택은 주택끼리, 상가는 상가끼리, 공장은 공장끼리. 그래서 결과적으로 도시는 여러 개의 핵심으로 구성이 되게 된다. 근데 얘도 구조는 똑같아요. 앞에서 자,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든가 자, 바로 호이트의 선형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차이점, 일단 공통점은 소득에 따라서 도시의 공간구조가 형성이 된다. 해리스 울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대 지불 능력은 소득을 의미해요. 그래서 소득에 따라서 도시 공간구조가 형성이 된다. 이건 공통적인 요소예요. 차이점이 있다면 버제스 같은 경우는 하나의 핵심으로 구성된다. 그리고 그 핵심 바로 옆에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 입지한다. 이에 비해서 호이트의 선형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핵심은 똑같아. 버제스랑.
해리스 울만과는 달라지죠. 그런데 바로 교통망 중심축에서 안 좋은 쪽에 저소득층이 입지한다. 그래서 버젯의 동심원 이론과 호이트의 선형 이론은 저소득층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 약간 다른 관점에서 파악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해리스 울만은 일단은 다 핵심, 여러 개 핵심, 주택은 주택끼리, 상가는 상가끼리, 공장은 공장끼리 밀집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 개, 도시는 여러 개, 주거, 상업, 공업 등의 여러 개 입지로 구성이 된다. 그래서 다핵심의 핵심 요소에는 이 새끼들은 공업을 제일 먼저 써. 공업. 소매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상업을 얘기하는 거죠. 단독 고급주택이라고 하는 거. 이게 굳이 우리 공법에서 접근할 때는 주상공이라는 개념과 연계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 핵심으로 구성되고 도시가 발달됨에 따라서 핵심은 수는 점차 증가하게 될 것이다. 예를 들어서 상업도 소매도 카페 거리라는 것이 만들어질 수가 있게 하고 세분화될 수 있다는 거죠. 또는 장충동의 족발거리, 장충동의 족발거리라고 해서 겁나 족발만 온 동네가 다 족발이야. 근데 맛은 특별히 모르겠던데요. 제가 전에 경제학 공부한 적이 있는데 동국대를 다닌 적이 있었는데 학교 겁나 오래 다녔어요. 남들 보면은 공부를 되게 좋아하지 않아. 남들 다 졸업할 때 갑자기 학교를 그만두고 성대를 수능을 봐서 입학을 하고 아버지한테 얘기했죠. 공부를 더 하고 싶다. 하여튼 딴 이유가 있었어. 딴 이유가 있어서 공부를 하고 싶어서 간 건 아니고 하여튼 뭐 딴 이유가 있었어. 그래서 대학을 졸업할 때쯤 되면은 남들은 뭐 취직을 하거나 이런 뭐 사법시험을 보거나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어디 돈 벌러 가기는 싫고 그렇다고 놀다고 할 수는 없고 그럼 석사를 가고 나서 이제 남들은 이제 대학 교수 뭐 저거 저거 할 때 유학 생각할 때 그냥 일단 시간 때우려고 박사를 하고 이렇게 공부를 좋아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 학교가 제일 좋았어요. 저는 공부 말고 학교에 있으면은 마음이 편해. 얼마나 그 한량이잖아요. 그게. 돈도 안 벌고 돈도 이제 알바로만 한 거예요. 그게 제일 안 좋은 게 제가 학교 다닐 때 실수한 게 과외를 했던 게 실수야. 과외하면 돈을 많이 벌거든요. 저처럼 이제 숙련된 강사가 되게 되면 학부형하고 상담하면 보통 과외 비용이 남들이 그 당시에 30에 40 받을 때 전 한 70 받아요. 잘 가르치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laughs> 상담을 잘해. 어머니 왜 70을 내야 되는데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30분만 주세요. 하면은 60으로 깎아줘요. 이게 결론이야. 원래는 40에 시작할 건데. 그래서 학부형하고 상담하면 그분이 남들 거의 2배 받았거든요. 아주 인생이 봄날은 그때였어요. 상담만으로 2배씩 받고.
뭘 가르치냐? 가르치기 뭘 가르쳐요? 그냥 공부는 자기가 하는 건데. 아니 진짜 그래요. 자, 그래서 여러분 공부 본인이 하셔야 돼. 핵심은 줄여가셔야 돼요. 줄여가셔야 돼요. 포인트 몇 개만. 그래서 다시 정리하고 질문 보겠습니다. 자, 도시공간구조론. 자, 일단 소득에 따라서 도시의 공간구조가 형성된다. 이건 공통적인 요소예요. 근데 소득에 따라 공간구조가 형성되는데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에 따르게 되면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 중심지 입지 옆에 근접한다. 그 다음에 호이트의 선형이론은 도심지에 가까운 땅, 근접, 접근성이 좋은 지역에는 고소득층이 입지한다. 이게 차이점. 그리고 세 번째, 자, 해리스 울만 이 두 사람은 핵심도 여러 개, 주상국. 그래서 요렇게 구성을 하게 됩니다. 지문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64페이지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동심원 이론은 도시의 공간 구조를 도시 생태학적 관점에서 접근했다. 그래서 살고 있는 모양새를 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낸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까 조교들 뒤졌다고 했대. 애들 막 걸어다니면서 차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개고생했겠어. 진해 교수가 동심원 이론 이거 하나 발표하려고. 2번 호이트는 도시의 공간구조 형성을 침입과 경쟁, 천이 등의 과정으로 나타난다. 이게 천이, 점이 뜨면 다 뭐라고요? 버제스의 동심원이요. 그래서 버제스는요, 이게 동심원 형태가 구성이 된 게 처음부터 딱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이게 형편되는 애들과 안 되는 애들과 막 처음에는 이 점이지대, 천지대라는 데도 고소득 일부 살았을 거야. 근데 자꾸 없는 것들이 와서 들어 누우니까 뒤로 뒤로 빠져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엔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더라. 점이 천이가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3번 동심원 이론에 따르면 저소득층일수록 점점점. 자, 보니까 뭐라고 써요? 고용기회가 적은 부도심과 접근성이 양호하지 아니한 지역에 주거를 선정하는 경향이 있다 해서, 자, 이게 호이트의 선형이론 얘기죠. 자, 표현이 좀 깔끔하지 않은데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에 따르면 주요 도심 근처에 저소득층이 입지한다. 그걸 우리가 점이지대, 천이지대라고 얘기합니다. 4번 동심원 이론에 의하면 점이지대는 고소득층 주거지역보다 도심에 가깝게 위치한다. 옳은 표현. 그래서 형편이 좋을수록 외곽으로 전반적으로 빠진다. 이런 식의 논리 구조였었고요. 5번 동심원 이론에 따르면 점이지대는 고급 주택지구보다 도심으로부터 원거리에 위치한다. 틀렸지요. 6번 도시공간구조의 변화를 야기하는 요인은 교통의 발달이지 소득의 증가와는 관계가 없다 해서, 자, 일단은 모든 학설은 소득은 무조건 전제에 깔려 있는 거죠. 그죠? 소득에 따라서 주거 형태가 정해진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뭐가 틀렸다 맞았다가 아니라 모든 도시 공간 구조는 소득이라는 개념을 전제로 해서 도시의 공간 구조가 형성이 된다. 하나의 핵심이다. 이런 게 버제스와 호이트고요. 여러 개의 핵심이다. 해리스 울만. 이런 논리 구조가 되는 겁니다. 오른쪽에 선형 이론에 따르면 1번 지문입니다. 교재 65페이지. 고소득층 주거지는 주요 교통 노선을 축으로 해서 접근성이 양호한 지역에 입지하는 경향이 있다. 옳은 표현. 2번 버제스는 주요 도시의 성장과 분화가 주요 교통망에 따라서 확대되면서 나타난다. 보았다 해서 교통망은 호이트의 선형 이론. 얘는 좀 낫다. 학자가 3명밖에 없으니까 계속 우려먹고 있네. 넘어갔어요. 자, 여러분 교재 66페이지 다핵심 이론. 그래서 자, 해리스와 울만의 다핵심 이론에서는 상호 편익을 가져다 주는 활동들의 집적 지향성을 다핵 입지의 발생 요인 중 하나로 본다. 해서 비양립성, 집적 지향성 두 가지가 다핵의 발생 원인이다. 2번 다핵심 이론에서 도시는 하나의 중심지가 아니라 이 몇 개의 중심지로 구성된다. 옳은 표현. 여러 개 핵심이죠. 3번 답이었네. 다핵심 이론의 핵심 요소에는 공업, 소매, 고급 주택 등이 있고 도시의 성장에 따라서 핵심수가 증가하고 특화될 수 있다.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 공법 세계는 주상공 얘기고 상업도 아까 이제 뭐 도매시장이 될 수도 있겠고 또는 카페 거리가 될 수도 있겠고 아까 족발 거리가 될 수도 있겠고 이게 이제 도시가 확장됨에 따라서 이것도 확산되게 된다. 도시가 너무 작으면 뭐 족발만 따로 팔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같이 식당 다 몰려 있겠죠. 그래서 먹자골목, 그중에서도 족발만 파는 골목, 이런 게 핵심수의 증가, 확대라고 봐야 되죠. 자, 관련 기출문제 볼까요? 다음에 설명하는 도시 공간 구조 이론 23회 때 미국의 도시경제학자 호이트가 주장했다. 스톱 바로 가야 되죠. 선형 이론. 쉬운 문제 쉽게 가야 된다고요. 괜히 자꾸 읽으려고 하지 말고 호이트의 선형 이론. 이래 또 23회 때 떨어진 사람이 부지기수야. 쉬운 거 쉽게 가면 된다고요. 이 두 번째까지 볼까요? 도시공간구조의 성장과 지역 분화에 있어서 중심 업무지구로부터 도시의 도매, 경공업지구, 저급주택지구, 중급주택지구, 고급주택지구들이 주요 교통 노선에 따라서 쐐기 모양으로 확대 배치된다. 뭐 주택 가격의 지불 능력이 도시 주거 공간의 유형을 결정하는 중요 요인이다 해서 읽으면 읽을수록 더 헷갈리네. 그냥. 자, 호이트의 선형이론. 자, 2번 문제요. 다음의 내용을 모두 만족시키는 도시 공간 구조는 자, 유사한 도시 활동은 직접으로 발생하는 이익 때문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해서 볼 것도 없죠. 해리스 울만의 다 핵심이론. 요것도 보면서 뭔가 느끼셔야 돼. 제일 선빵 친 게 누구야?
도시 공간 구조는 제일 선빵을 친 아이가 누구냐고요? 선빵이 뭔지 몰라요? 전문용어라서 모를 수도 있겠다. 하여튼간에 버제스 답 아니야. 그냥 얘는 주로. 버제스 동심원은 스타트라고. 이거 안 다음에 그 다음에 호이트의 선형 이론. 그 다음에 그걸 응용 들어가는 게 아니야. 니네들 다 틀렸어. 도시는 여러 개 핵심이야. 다 핵심이로. 이게 문제 구성할 때 그렇게 낼 수밖에 없다. 구조적으로. 이게 문제를 풀어보고 아, 이 문제가 나왔다가 아니라 구조를 분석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이제 시험 문제 어렵게 나오더라도 일단은 최소한 버제스 동심의 이론은 배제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확률상. 문제가 너무 요즘에 그렇게 대놓고 쉽게 안 나오니까. 3번 문제 가볼까요? 다음에 괄호 안에 들어갈 이론 및 법칙으로 옳게 연결된 것은 해서 두 개 도시의 상거래 흡인력은 두 도시의 인구에 비례하고 자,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 아직 공부 안 하셨습니다. 레일리의 소매인력 법칙. 다음 시간에 공부하실 주제입니다. 두 번째요. 도시 내부 기능적이 침입, 경쟁, 천이, 스톱. 바로 뭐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그러면 이런 거 니은번은 무조건 뭐가 돼야 돼? 동심원 이론. 답 몇 번? 5번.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죠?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렇게 박스형 문제 나올 때 모른다고 한 번 더 보지 말라고요. 아는 걸 찾아보시라고. 보통 기역번을 만약에 잘 모르겠다 싶어서 기역번을 파버리잖아요. 니은번도 자신이 없어져요. 다 아무것도 자신이 없어져. 그러니까 객관식 문제 출제 이렇게 문제 푸는 테크닉은요. 아는 거 한두 개 가지고 다 짜깁기 해서 맞출 수가 있다고. 이건 어렵지 않다고요. 상대적으로. 디귿번 볼까요? 도시 공간 구조, 교통망 선형 이론. 그 다음에 도시의 공간 구조는 하나의 중심지가 아니라 몇 개 분리된 중심, 이게 다핵심 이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쪽이 됐든 간에 문제가 좀 어렵게 나오더라도 객관식 문제의 특징은 뭐라고요? 이렇게 한두 개 지식만 있어도 매칭을 시킬 수가 있게. 이게 애써 훈련이 되셔야 돼요. 근데 공부하는 과정에서 불안해서 양을 늘리시고 뭔가 설명을 해 보이려고 노력을 하시게 되면요. 시험장 가서도 그 습관 못 버립니다. 그래서 설명이 안 되면 짜증나고 화가 나고 멘붕이 와요. 그래서 가능하면 좀 가볍게 가볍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도시 공간 구조는 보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주제 입지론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